직업관 말해보세요. 지원 동기는 어떻게 됩니까? 좌우명이 뭔가요? 자기소개 해보세요. 자신 있습니다. 끈기 있습니다. 열정 당연합니다. 애사심도 넘쳐요. 도전 정신까지 있는 저는 귀사의 신, 니, 사원 원원원원이 되고 싶습니다. 드디어 서류 면접 합격이구나. 근데 옷은 어떻게 하지? 지금 정장 살 돈도 없는데. 희망 옷장? 여기가 혹시 면접에 필요한 복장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해결해준다는 곳이 맞나요? 내 앞에 있는 희망옷장 직원의 안내를 받아 1년에 3번씩 한 번에 4일 동안 셔츠 빌립니다. 하의 빌립니다. 자켓 빌립니다. 구두까지 빌립니다. 셔츠에서 자켓, 자켓에서 바지, 바지에서 구두, 블라우스, 치마, 넥타이, 셔츠, 자켓, 바지, 구두, 치마 싹 다 빌립니다. 무료입니다. 빌립니다. 무료입니다. 빌립니다. 청년 취업 지원 하는 여기는 희망옷. 단추를 잠그면 안정적인 느낌, 한두 개만 열면 활동적인 느낌, 원하시는 사이즈로 골라만 주세요. 아, 구두는 심플하게, 벨트도 단정하게, 돈 없어도 오케이, 무료니까 오케이. 3박 4일 동안 1년에 3번 세탁비만 부담, 무인 반납, 택배 반납, 퀵 반납까지 다 되는 희망 옷장 자라장자라장. 면접 날짜 다가오는데 정장 없다면 이곳으로 희망 옷장 자라장자라장. 청년들의 취업 지원하고 청년들의 꿈을 응원하는 희망옷장과 대구시 화이팅!